안녕하세요. 엘코리아 에듀그룹 대표 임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미국 보딩스쿨 12학년 시니어 학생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선 쓰고 있는 책을 읽어드리고 그리고 제 의견을 추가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읽겠습니다. 미국 보딩스쿨 12학년에 해야 할 일. 12학년은 정신없이 시간이 흘러간다. 11월에 있는 조기 입학 지원은 꼭 준비하기 바란다. 비단 높은 합격률 때문은 아니다. 합격 통지서를 일찍 받아둔다면 남은 12학년 학업기간 동안 좀 더 여유있게 미국 대학교 입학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미국 대학교 합격 통지는 빠르면 12월, 늦으면 4월에 받게 된다. 목표했던 대학교에 합격하지 못했더라도 좌절하지 말자. 미국에서 성공적인 삶은 대학교 이름순이 아니다. 미국 교포사회가 아닌 상류 미국인들과 어울리고자 한다면 대학교 랭킹이 아닌 STEM 분야 석사 이상의 학위를 갖추고 실력을 갖추면 됩니다. 100위 밖의 미국 대학으로 가더라도 충분히 아이비리그 대학원에 갈 수 있다. 내 주변에 있다. 미국 대학원들은 다양한 경험이 있는 인재를 모으고 있다. 국가, 민족, 인종, 거주지, 대학 등이 한쪽으로 쏠려 있진 않다. 인지도 높은 대학교 출신 지원자나 그렇지 않은 지원자나 차별을 두지 않는다. 오로지 실력을 보고 뽑는다. 스탠포드 대학교 웹사이트에서 교수진 프로파일을 검색해 보길 권한다. 듣보잡 수준으로 생각되는 대학교를 거쳐 명문 대학원 석박사를 마친 분들이 수두룩하다. 미국에서의 취업 및 성공은 대학교 이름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아이비리그에 합격했다 자만하지 마라. 이제 시작이다. 콜롬비아 대학교 재학 중에 논문을 쓴 사무엘 킴 박사의 한국 유학생 실태 보고서에 따르면 아이비리그 입학생 중에 44%가 학업을 도중에 중단한다는 내용이 있다. 올해에도 나에게 아이비리그를 졸업한 분들이 고등학교 과외 선생님 모집에 이력서를 보내고 있다. 미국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한다. 자만심은 실패를 부른다. 자, 학업이 우선 학생은 이제 반드시 early action과 early decision 뭐 지원하겠죠. Early decision은 이제 한 개 학교 자기가 목표로 한 대학교를 지원하는 내용이고, 얼리 액션은 그렇지 않죠. 여러 학교 중에서 얼리 액션 제도를 갖고 있는 학교에 쑥쑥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자, 학생들이 12학년에 꼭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영어 수업에 writing이 있다 그러면 꼭 듣는 게 좋아요. 대학에서 이걸 바랍니다. 몇 개 대학들은 학생이 writing을 고등학교 기간 동안에 꼭 수강해야 한다라고 하는 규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12학년에 이제 보통은 이제 elective 수업에 있어요. Extracurricular plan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완성 단계가 이제 올라와 있는 거죠. 리서치는 사실 제가 꾸준히 관리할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이 리서치는 블로그로 운영을 하라고 이제 말씀드려요. 저희 학생 중에서는 일리노이주에 있는 어느 대학에서 이제 학생의 이제 블로그를 딱 보고, 와, 너 우리와 같이 하버드 대학원 준비하자라고 하는 이메일을 받았어요. 물론 이제 전액 무료, 4년 내내 무료. 대단하죠. 8만 불씩 4년이니까 32만 불 장학금 오퍼 받았는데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이만큼 리서치는 굉장히 중요한 프로젝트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많이 안 하는 이유가 있죠. 다 장사치들 때문입니다. 자, 클럽 활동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admission plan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조기 지원을 반드시 준비해야 된다. 부족하니까 뭐 안 하겠다 뭐 이러면 안 돼요. 학업이 뛰어난 학생들 반드시 하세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리고 이제 정시 준비도 해야 되는데, 뭐 UC대학 이런 데는 좀 추천하진 않고요. 저는 아이비리그 포함해서 뭐 뉴잉글랜드 지역에 있는 liberal arts college들, 이런 학교들을 많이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오래 기다렸습니다. 학업이 보통인 학생. 보통인 학생들을 먼저 얘기해 줘야 되는데 <laughs> 자, 12학년에는 너무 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공계에 진학하는 학생이라면은 대학보다는 대학원에 목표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12학년 기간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괜히 스펙에 막 그 옆에서 뭐 한다, 뭐 한다, 뭐 이거에 휘둘려 시간 낭비하지 말고 전공에 대한 실력, 또 영어에 대한 실력을 쌓아야 됩니다. 자, 12학년인데 아직도 토플 성적이 100점이 안 됐어. 이거 굉장히 괴로워요. 무조건 100점 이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무조건 100점 이상 만들어야 되고, writing 학습도 이제 굉장히 필요합니다. 학교에서 못할 경우에는 반드시 저희와 writing 학습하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학생의 이제 능력을 어느 정도 올린 다음에 대학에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이런 대학들은 사립대학교, 주립대학교 가면 안 돼요. 사립대학교 가거나 아니면 liberal arts college 이런 데서 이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커뮤니티 칼리지 가면 안 돼요. 그런 데 가면 안 돼요. 대학에서 이제 진정한 공부가 됩니다. 괜히 뭐 스펙이나 이런 거에 휩쓸려 가지고 학생들이 제대로 학업을 준비하지 못하는 애들을 종종 봐요. 뭐 봉사활동에다가 또 뭐 운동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뭐 실험해야 된다, 뭐 이런 거 하면서 학업이 보통인 학생인데 그렇게 준비해서 결국 가는 대학은 뭐 Penn State University 또는 뭐 UIUC 또는 뭐 UC 샌디에고, UC 어바인, UC 산타바바라. 학업이 보통인 학생들은 단과 대학을 가는 게 좋아요. Liberal arts college나 단과 대학으로 가서 학생들이 좀 노력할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그 능력을 키워놔야 돼요. 학업적인 능력을 키워놔야 돼요. 어머님들이 늘 어렸을 때 학생들 공부할 수 있는 능력, 즉 엉덩이 힘 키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 아시죠? 그런 건 똑같아요. 대학에 가서 학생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기간이 11학년, 12학년입니다. 그런데 이 11학년, 12학년 기간 동안, 특히 12학년 기간 동안 분위기에 휩쓸려서 공부를 안 하고 무슨 뭐 봉사활동한다, 뭐 메달 뭐 만들러 간다, 뭐 한다, 뭐 이렇게 해버리면은 정말 아깝지 않으세요? 그 기간. 오늘 이렇게 12학년 학생들에 대한 내용 맞춰드렸고요. 그리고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저와 유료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